베리의 헬로 토이.
아, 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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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엄마 곰, 애기 곰. 이 정도면은 프로듀스 101에 들어가서 1등을 할 수 있을 거야. 호호 호호 호호호호 어 호 호 호호 어, 거기까지 소문이 다 난 거야? 내가 프로듀스 101에 나간다는 거? 비밀로 나가려고 했는데 그러려면 더 열심히 준비해야 되는데. 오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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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호호 호호 어 오호 오호. 뭐라고? 네가 노래를 지었다고? 어떤 노래야? 나도 듣고 싶어, 듣고 싶어. 내가 프로듀스 101에 나가서 네 노래를 부르면은 엄청 엄청 유명한 노래가 되지 않을까? 어, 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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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어, 허, 허, 오요를 보게, 보게. 뭐라고? 오디션을 봐야 된다고? 어우, 까다로운데? 그러면 먼저 노래를 들려줘봐. 나도 한번 들어보고 그 노래가 나한테 맞는 노래인지 봐줄게. 아허, 어, 어허, 호호호호호, 호호호호호, 호호호, 호호호, 호호호. 뭐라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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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laughs> 무슨 노래인지 모르겠어. 근데 멜로디는 좀 어디선가 들어본 것 같은 노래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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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잠깐, 잠깐, 가지마, 가지마. 빼꼼 미안해, 미안해. 너 노래를 조금 더 자세히 들을 수 있을까? 오, 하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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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 여기에 올라와 있어? 한번 볼까?
친구들, 우리 함께 빼꼼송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기 곰, 허당곰, 액션곰. 아기 곰은 귀여워. 허당곰은 재밌어. 액션곰은 너무 멋있어. 슈퍼 빼꼼 잘한다. 어린이 친구들, 5월 3일에 극장에서 만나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기 곰, 허당곰, 액션곰. 아기 곰은 귀여워.
허당곰은 재밌어. 액션곰 너무 멋있어. 슈퍼 빼꼼 잘한다. 슈퍼 빼꼼 잘한다.
우와, 빼꼼! 너 주제가야? 완전 다르게 보이는데? 잘 만든 것 같아. 잘 만들었어. 이렇게 칭찬해야 돼. <clears throat> 그러면은 뭐야, 내가 한번 불러보는 거 어떨까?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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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 어, 휴, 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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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 그래! 나도 열심히 한번 해볼게. 아, 이게 가사야? 이거 가사는 쉬울 것 같은데? 곰 세 마리랑 아니야. 그런 말을 하지 않을게. 한번 읽어볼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기곰, 허당곰, 액션곰. 아기곰은 귀여워. 허당곰은 재밌어. 액션곰은 너무 멋있어. 슈퍼 빼꼼 잘한다. 이거 한번 노래로 불러볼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기곰, 허당곰, 액션곰. 아기곰은 귀여워. 뀨? 허당곰은 재밌어. 액션곰은 너무 멋있어. 예! 슈퍼 빼꼼 잘한다. 슈퍼 빼꼼 잘한다. 아, 어때? 빼꼼 잘한 것 같아? 아니야! 인형을 물 건너갔어! <laughs> 갑자기 너 말이 튀었어. 뭐라고? 가사를 외울 때까지 벌칙이 있다고? 아, 진짜? 알겠어. 벌칙이 뭔데? 엉덩이를 누르기가 뭐야? 여기? 알겠어. 가사 잘 외울게. 그럼 안 보고 한번 해볼게. 외워야 되니까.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곰. 땡! <laughs> 아빠 곰이 아니었지. 미안해. 뭐였지 맨 처음이? 아, 아기곰, 아기곰. 귀여운 아기곰. 아기곰, 액션곰이 아니었지? 찌릿. 아, 알겠어. 이거는 조금 가사가 틀린 건 아니잖아. 순서만 다른 거잖아. 아기곰. 맞다. 허당곰, 액션곰. 맞지? 아기곰은 귀여워. 뀨? 아, 허당곰. 아니, 안 틀렸어, 안 틀렸어.
허당곰은 재밌어. 액션곰은 너무 귀여워. <laughs> 아, 이거 아프진 않은데 굉장히 기분 나쁜데? 너 엉덩이 씻긴 하니? <laughs> 아, 액션곰은 너무 멋있어. 으쓱. 으쓱이 아니라 슈퍼 빼꼼 잘한다. 슈퍼 빼꼼 잘한다. 맞지, 맞지? <clears throat> 그럼 처음부터 끝까지 한번 불러볼게. 빼꼼 잘 보고 있어. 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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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요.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기곰, 허당곰, 액션곰. 아기곰은 귀여워, 뀨. 허당곰은 재밌어. 액션곰은 너무 멋있어. 오! 슈퍼 빼꼼 잘한다. 슈퍼 빼꼼 잘한다. 어린이 친구들 다 같이 불러봐요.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laughs> 안녕하세요. 국민 프로듀서 여러분. 저는 키즈스타 별에 살고 있는 베리예요. 이제부터 저의 무한한 매력에 빠져봅시다. 친구들, 우리 함께 빼꼼송을 불러볼까요? 하나, 둘, 셋, 넷. 곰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기곰, 허당곰, 액션곰. 아기곰은 너무 귀여워. 허당곰은 너무 재밌어. 액션곰은 너무 멋있어. 슈퍼 빼꼼 잘한다. 우! 지금까지 기호 101번 베리였습니다. 저를 투표해 주시려면 여기 옆에 있는 구독 버튼을 누르시면 돼요. 어떻게요? 마구마구! 어떻게 누르면 되냐고요? 마구마구 눌러주세요.